안녕. 오늘은 통통 글팽스 주물럭 슬라임을 만져볼 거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먼저 말랑이가 있어요. 말랑이를 꺼내볼게요. 저는 핑크색으로 샀어요. 여기가 이렇게 흔들으면은 여기가 이렇게 막 누르면은 여기 무슨 별 모양 반짝이 가루가 있고 여기 안에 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안 터지게 조심해야 돼요. 터지면 그냥 최고 젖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냅둘게요.
고춧가루 이제 풉니다.
기울여 들어보세요. 어제는 일요일이었어요. 오늘 월요일에 찍어요. 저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다 찍을 겁니다. 친구랑 같이 찍는 날도 있어요. 가끔씩 친구랑 찍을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맛있었으면 좋겠네.
그냥 매운 거 아니야?
아빠 나도 넣어줘. <laughs> 나 손을 못 써.
싫어.
꺼내서 놀아볼게요.
야, 이런 건 누가 보냐?
학습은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해야 한다는 상식.
아유, 뭐지? 한번 보고 꺼버리지 그냥.
서밋은 함께 강해집니다.
대교 서밋 청정 샴푸 메디오. 첫째도 상쾌하고 둘째도 막내까지?
메디오.
첫째도 둘째도 막내도?
아빠도 메디오. 청정 샴푸 메디오. 청정 샴푸 메디오.
짜잔!
야, 몇 개 안 남았어. 너 먹어.
아, 폼이에요. 한번 더 크게 만들어 볼게요. 아, 터졌다. 안 그러면 참을 수가 없어요. <laughs> 말랑 말랑 말랑. 보글보글.
그냥 국물만 그 재료들이 혼합돼서 나온 거야.
야, 이도저도 아니야. 된장 넣고.
그래, 차라리 된장 들어갑니다. 이제 간 맞추러 갑니다.
아, 마늘 더 넣고.
청양고추랑 넣었어.
고추장 넣었어, 아까? 더 넣어야 돼. 소금 넣었어?
소금 안 넣었어. 청양고추 그냥 저렇게요? 수제비 뜯듯이. 근데 우리는 무랑 파 넣어도 괜찮아.
그래, 그래.
근데 맛이 맛없어. 못 먹어 이런 거 아닌데. 좀 더 오랫동안 해서 깊은 맛을 내야 돼. 깊은 맛이 좀 안 나. 얕은 맛이야, 지금 약간. 아, 맞아, 맞아. 딱 그 맛이야. 조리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실패.
된장, 고추장 다 넣었지?
고춧가루 넣었어.
고춧가루를 넣었다고?
어.
고추장 안 넣었어?
어. 아니, 아니야.
다 탕으로 먹어. 원래 매운탕에도 된장이랑 고추장이 같이 들어가고 너무 맛있어.
고추장 들어가면 걸쭉한 고추가 더 맛있어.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섞어 들어가야 돼. 네. 결국 여러분 보세요. 신지 씨가 다 합니다. 아이 둘은 성체화로 왔고 신지 씨는 생존이야, 생존. 결국엔 수습은 신지 씨가 한다.
많이
어디 갔어? 야, 깻잎은 괜찮아.
어디다?
어디다?
아니, 나 깻잎 싫어해. 어.
아, 깻잎이가 그
아니, 깻잎 하면은 그런 맛 나.
깻잎 맛은 좀 좋은데?
깻잎은 그런 맛이 없고 근데 깻잎 맛?
어, 맞아. 그 깻잎.
깻잎 맛 없으니까 깻잎 맛이 나.
이 말랑이가 있잖아요.
깻잎 그만 나지.
아, 문어.
어? 뭐야? 뼈해장국 맛?
이게 조금 뭐가 우러나는 느낌이야. 아, 저 파 좀 다시 한번 국물 먹어봐.
야, 아까 뭐 우리 고추장도 넣고 뭐 마늘도 넣고 하잖아.
이 슬라임을 이렇게 흔들어주면은, 이 말리면 이렇게 싸랄랄랄랄랄라 돼요. 이거를 넣어볼게요. 슉!
난 이거면 다 먹었어.
슉.
맛없는 걸 먹고 단련했어. 저기 누가 살린 거죠? 신지. 신지 씨. 너 깻잎 오래 하지 않았니?
오래 했어.
봐봐요. 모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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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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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잉.
하지 않지.
요리 담당인데 요리는 아닌 걸로 제가 이제 알고 그래서 아, 약간은 형태구나. 요리사는 아니구나.
국수에 저거 남은 거 있지, 문어.
어.
저거 초장해가지고
아니야, 문어 여기도 있어.
말랑말랑. 여러분도 사보시면은 아주 아주 재밌을 겁니다.
간 보다가 지금 배가 쳤어, 우리 아까.
배부른데.
이렇게 반짝반짝 말랑말랑. 여러분도 이런 걸 만지면 느낌이 좋을 거예요.
정말 시청자분들이 신지가 왜 쟤네들한테 잔소리를 하는지 알겠다라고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
진지하게 압니다. 진지하게 알아요. 걱정 안 해도 돼요. 걱정 안 해도
말랑이는 통에 넣을게요.
됐어, 이제 먹어보자.
야, 붕어해장도 존나 겁나 많다.
말도 안 되는 비주얼이지.
어?
다 원래 다른 거야.
붕어 봐.
자, 문어 숙회 나가고요.
그냥 좀 커가지고 얘 안 볼 수도 있어요. 조금만 멀리 할게요.
거북선의 컬러레이션.
잘 안 보여도 좀 참으세요. 안 보여가지고 다.
문어 해물탕. 굿, 힙보그. 야, 그럼 나왔다.
잘 먹겠습니다.
누나 잘못 보고 초장인 줄 알았는데 아니죠? 저녁 첫 끼.
어우,
저녁 첫 끼예요.
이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오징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뭐하느냐?
오, 와. 쫄깃쫄깃하고 그 맛있는 거야?
맛있다.
야, 이 탕은 와. 식감 자체가 아, 저 몸통.
들키지 않나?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게 몇 번 흔드는 거야?
그냥 붕어는 그냥 숙회만 먹어.
아, 보여드릴게요. 아주 크게 이거예요.
너무 먹어보고 싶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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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통에 넣어주고.
오래 끓여서 맛있지.
아, 근데 이거는 늘어나지가 않아요. 이거 살살 해야 돼.
저는 뭐 초장 살짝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잖아요. 바다 앞에서 초장 찍어 먹으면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저렇게 올려 먹네.
오, 오, 아주 길어요. 내일은 뭘 찍어볼까 고민하는 중입니다. 내일은 뽑은 걸로 놀까 아니면 또 슬라임을 갖고 올까 고민 중입니다.
아, 거기다 배추 싸요? 배추 싼다고? 아, 뭐 반칙이네. 야, 이거, 어우.
너무 큰데?
진짜
어우.
신지 씨 이렇게 먹는
슉 아닌데 이렇게 슉 호이 슉 호이 호이 슉 호이 안 되네요.
진짜 맛있다.
김종민 씨가 김종면이라고 할 정도로 면을 정말
내일은 먹방을 찍어볼까요? 저는 친구와 함께 먹방을 찍어볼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초장에만?
엄마 내일 안 갔으면 좋겠어.
와야 돼.
응.
아이도 같이 가.
연서랑 놀고 싶은데.
뭐라고?
다음에 놀아.
누구랑?
연서랑 놀고 싶은데. 오늘도 못 놀고. 아니, 또 할머니 올 수도 있잖아, 엄마 가가지고.
아니야, 할머니 못 오는데 내일. 너 같이 가야 돼, 엄마랑.
아니, 그래도 수요일에.
너 할머니 오면 연서 만나면 못 만나냐?
할머니가 못 놀게 한단 말이야.
아니야, 놀게 하라고 할게. 연서랑 우리 집에 와서 놀아, 알았지? 이모 집에 많이 갔으니까. 어?
이모 집에만 갔어. 아니, 일주일 넘은 것 같은데?
뭐가 일주일이 넘어.
일주일 넘은 것 같아.
너 금요일날 놀았잖아, 연서랑.
아니, 내 집에서 안 논지.
그래, 그러니까 우리 집 와서 놀아.
동영상 찍고 싶어. <laughs> 영상 찍어서 보여줘. 영상 찍고 싶어. 이렇게 쭉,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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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주, 아주 넓어졌습니다. 이 정도예요. 이 정도 더 있어요. 여기 봐요. 여기 조그맣게 더 있어요. 여기.
나 맨날 깻잎 꼭다리 따먹었는데 깻잎 꼭다리에 영양분이 제일 많대.
응?
목욕탕 먹어야 돼.
어, 꼭다리 영양분이 제일 많대.
에이, 진짜.
모르겠어.
그럴 거면 하지 마. 나는?
아, 알겠어.
오늘 영상 그만 찍어. 못 올리겠네, 그거.
왜?
이거 소리 다 들어갔는데 뭐 어떻게 올려.
그냥 할 거야. 상관없어. 이거를 슉, 슉, 슉. 뜯어보겠습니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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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얘는 여기다 놔요. 머리를, 이 말랑이를, 이 슬라임으로 말랑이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 그거밖에 없어? 맨날 고등학교만 보여줘, 얘는. 프로 때는 뭐 외국으로밖에 안 나갔어?
응?
프로는 무조건 외국 나갔어? 우리나라에서 한 적 없어, 프로?
있어.
맨날 고등학교 때 사진 나와가지고.
엄마, 근데 나보다 어린데 노래 잘하는 애 있잖아. 나 국민 가수에 나왔잖아.
음,
걔 이제 8살이지.
음.
슉슉. 이렇게 앞머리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뽀글 쑥쑥 이렇게 이렇게.
했던 건 겁나는구나.
이제 뒤에 머리를 해볼 거예요.
아니, 왜 아까 그 잘 보다가 딴 거 틀어?
뭐, 끝났잖아.
에?
장난 아니야, 너?
호이
코요태 그거?
끝났잖아. 끝났으니까 틀었지.
지금 뭐라고 했어? 부탁합니다. 우리 세자를 보호해줄
그 암살 대상은
말랑이 헤어 완성.
만두면 되지.
삐삐머리.
나는 두 개 해야 될 거야.
내 얼굴이 근데 어제는 얼굴 공개해드렸는데요.
두 개 만들 거니까.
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할 때 마지막에 얼굴 할 겁니다.
정말 간단해.
입만 보여줄게요.
이거 바지, 바지, 바지.
고양이가 김치 맛을 좋아.
이거 앞치마 해야 돼. 아저씨 옷에 다 묻어. 안 돼.
그래?
입으셔.
이걸 입고 하라고?
두 분 뭐 하시는 거, 뭐 입으신 거예요? 저런 바지가 어떻게 집에 있지? 이런 거 김치만두, 떡만두국 이렇게 해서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셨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
인생에서 한 번도 안 했어요?
아, 그럼 우리 집 앞에 써 있잖아. 만두 출입 금지.
만두
못 들어오게 우리.
하기 싫으시니까 괜히 깜찍하게 입어야죠.
이렇게.
아니 김치만두, 만두를 한 번도 안.
앞치마 자체도 처음이야.
어머머머머. 저런 모습 저희도 처음 봬요. 맞아요. 난 너무 놀라서 처음이 진짜 너무 많으신 거야. 아, 표정이 많이.
이렇게 만두를 이렇게 많이 만드는 건 미친 짓이야.
미친 짓이야. 우리는 이렇게 평생을 만들어 먹었어, 진짜로.
그렇다고 남까지 이렇게 시킨 게 말이 되니?
여기다 넣고서 꼭 잘라야 돼.
알았어, 알았어.
물기 없게, 수분기 없게.
진짜 만두 만들려고 그래, 이번에?
응, 응.
어?
응, 우리도 설날에 만든다며.
아빠는 만들고 싶지 않아.
응, 아빠 만들지 마.
알았어.
나는 예쁘게 만들 거야, 만두. 나 하윤이 만두 만들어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언제?
언제? 엄마 옛날에 만들었는데?
나도 만들어 본 것 같은데. 아, 맞다. 클레이로 만들어 봤다. 나 송편 만들어 봤어. 나는 만두를 송편처럼 만들 거야. 몰라. 송편을 만들어 볼게요. 송편. 아니다.
소도 만들 줄 알아?
어?
소.
응.
이걸 동그랗게 해준 다음 이걸로 슈. 근데 나는 송편 만들 줄 알지롱. 나는 쿠키클레이에서 배웠어. 난 처음 했을 때 배웠지. 송편 만드는 법.
기다린 적은 있죠. 내 얘기야, 내 얘기.
응, 됐다. 오휴, 됐다.
다 했어. 막상 해보니까 뭐 별거 아닌데 뭐.
네, 근데 이거 칼을 좀 부탁해요. 파 쓰는 거. 팽 선배님이 일 잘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쉽게 쉽게요. 쉽게 쉽게. 오, 진짜 파도 잘 쓰신다. 감동이. 난 저거 진짜 배우고 싶어. 나도. 칼질. 거침없는 칼질. 이거 파 다 쓸어. 파를 많이 넣어야 맛있어.
너는 글을 쓰거라. 야, 불 꺼. 나는 파를 썰겠다.
그래서 여기 우선 알갱이를 조금 이렇게 해서 이게 콩이라고 생각하죠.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여기 한 개 넣고 두 개 넣고 이렇게 해서 여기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좀 잘 쓰신데? 내가
엄마 이것 봐봐. 내가 만들었어.
쓰고 있어 지금.
제가 만든 송편이에요. 이번에 만두처럼 만들어 볼게요.
파 써는 수업 갖고 있어? 뭐 하는 거래? 정초에
만두 완성! 아빠 이런 만두, 이렇게 생긴 만두 있어?
근데 최양락 선배님 잘하신다.
이거 한번 해봐. 봐봐. 해봐야지.
잘했네.
그래, 둘이 잘 맞는다. 서로 뭐, 안 잘났네, 거기서.
자, 슬라임은 넣을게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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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말랑이 촬영. 응, 응.
이거 이제 여기다 놓고서 잘라야 돼. 김치.
자, 제 얼굴 공개하겠습니다.